안녕하세요. 포커스 성형외과의 유혜미 원장입니다. 오늘 저는 보톡스 시술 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름 보톡스는 일주일가량, 턱 보톡스는 한 달 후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이마와 미간 보톡스의 경우는 1, 2주 정도는 눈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시술 주기는 표정주름은 3, 4개월, 근육 보톡스는 4에서 6개월 정도입니다. 개인차는 각각 있을 수 있습니다. 시술 후 일주일간은 시술 부위가 볼록 튀어나와 보인다든지 뻐근함, 피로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시술 후 일시적으로 멍이나 붓기가 발생할 수도 있으나 수일 이내에 증상이 없어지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시술을 받은 이후에 일주일 정도는 고온 사우나 찜질방은 피해주세요. 음주나 흡연은 2주 정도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세안과 화장은 시술받은 당일 3시간 후부터 가능합니다. 그리고 보톡스의 안정성을 위해서 충격을 주거나 꾹 누르는 등의 물리적인 자극은 1, 2주 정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마사지도 1, 2주 정도는 충분하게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시술받은 부위를 근육에 힘을 꾹 많이 줄수록 유지기간이 짧아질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껌이나 오징어 같은 딱딱한 음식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사각턱 보톡스는 시술 후 일시적으로는 씹는 힘이 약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일주일가량은 살짝 뻐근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 보톡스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